자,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8월 3일, 네, 8월 3일, 1, 2, 3, 3일 수요일, 일주일이 다 간 것 같은, 예, 수요일이네요. 오늘 시장은 어떻게 괜찮으셨나요? <laughs> 자, 어제 이제 그 대만 때문이 아니라 이제 뭐 미국, 중국이죠. 예, 그래서 좀, 와, 오늘 시장 뭐 좀 그런 거 아니야? 그리고 미국 지표도 별로 좋지도 않고, 예, 하지만 요즘에 항상 말씀드렸듯이 시장이 뭐 어차피 바닥인데, 네, 그렇죠? 자, 별로 이렇게 뭐 큰 반향은 안 나왔죠. 흔들림이 안 나왔죠. 흔들림이 안 나오고 잘 끝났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애들한테, 요즘에 이런 애들 좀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예, 이렇게 좀 비인가도 있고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거 있으면 아유, 혼자 하겠지. <laughs> 자, 뒤통수 맞지 마시라고 이거 시작했는데, 자, 어쨌든 지금은 요즘에는 뭐 이런 애들한테 당했다는 얘기는 들어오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당연히 안 들어와야겠죠. 오공주 차트룸을 함께 하시는 분들, 이제 거의 뭐 1년 가까이 되신 분들도 있고, 그런데 1년이 넘으신 분도 있고, 자, 스스로 시장을 보는 눈이 최소한 10%라도 증가가 됐겠죠. <laughs> 그렇게 제가 반복해서 반복 학습을 했는데, 그쵸? 네. 덕분에 뭐 수익을 많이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좌를 지킬 수 있어서 다행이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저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그래도 보람 있게 좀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요즘에 어디 방송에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laughs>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장에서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고 뭐 이런 건 당연히 중요한 거지만, 네, 우리가 그래도 어떻게 이 시장을 극복해 나가야 되는지, 거쳐가야 되는지 알려면 뭐 해야 된다 그랬죠? 시장을 일단 알아야 된다. 자, 그런 걸 알기 위해서 이렇게 오공주 차트룸이 함께 하고 있고요. 자, 오공주 차트룸은 여기 슥 나온 것처럼 NAVER에 이렇게 카페가 다 있습니다. 네, NAVER에 오시면 제가 이렇게 자료들도 좀 올려드리고 뉴스들도 올려드리고, 자, 왜 뉴스들을 잘 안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다 휴가신가? 이 뉴스, 마스터클래스 회원님들 뉴스 꼭 보세요. 아셨죠? 네, 뉴스를 봐야지 그나마 여러분들 대응하는데, 공부하는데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면 됐지. <laughs> 네, 그렇죠? 자, 오늘 시장이 다들 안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예, 초반에 다 흔들림이 나왔죠. 그러니까 개미들도 왜 하고 도망갔죠. 그런데 우리 마스터 페이지에서도 항상, 마스터 페이지래네. 마스터 클래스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최근 흐름, 뭐 선물 지수가 어쩌고 이민이 선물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 볼 필요 없어요. 물론 볼 필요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지금 우리들 수준에서 그런 것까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우리는 뭐 본업이 다 있으니까. 환율 보셔야 되는 거. 자, 환율. 예, 환율 좀 보셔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수급 주체들의 움직임을 보는 거. 외국인 얘네들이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좀, 예, 그렇잖아요. 그리고 연말 되면 이제 기관들이 들어오는 거, 그런 걸 좀 보면 되는데, 개인은 사면 안 좋은 거예요. 별로 개인이 사서 좋은 거는 뭐 그 가자 하고 뭐 이렇게 삼성전자 사고 막 이럴 때, 예, 동학개미 운동 막 이럴 때는 뭐 괜찮은데 지금은 뭐 개미들 다 힘 빠졌죠 뭘. 네. 자, 오늘 요 선물 계약 지수가 1000계약, 2000계약, 3000계약 계속 증가하면서 지수가 올라왔어요. 그런 상관관계를 좀 대충이라도 알아두시면 좋을 겁니다. 그 정도는, 네, 그냥 눈으로 보면 다 나오잖아요. 자, 지수가 그리고 생각보다 잘 선방했어요. 자, 시장 조성자들 어떻게 되든 간에, 예, 지들도 우리 다 죽이려고 하진 않아요. 지들도 살아야지. <laughs> 그렇잖아요. 자, 그렇다고 너무 무모하게 지금 달려들고 막 미수, 신용 뭐 이런 애들 만나면 안 되고, 네, 그런 만날 것도 없을걸요 아마. 예, 개미들이 지금 시장을 막 떠나가고 있고, 떠나는 게 본의 아니게 떠나는 거죠. 반대 매매 당하고 뭐 뒤통수 쳐맞고 그러잖아요. 자, 시장의 흐름이 어쨌든 지금 바닥에서, 예, 급히 좀 올라온 편입니다. 최근에 바닥을 만들었을 때하고는 좀 다르죠. 예, 좀 빠르게 올라온 거예요. 아, 별로 느낌이 없다고? 네, 그렇죠. 별 감흥이 없이 빠르게 일단은 올라옵니다. 어디까지 올라와야 되냐? 예, 2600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2600 선을 그래도 회복을 될 때까지는 우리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 대응 가능하다 하더라도 짧게 짧게 번트 되듯이 단타 치듯이, 단타 이게 아침에 전업처럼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수익이 오늘 샀는데 한 2, 3일 있다가 한 7, 8% 났어. 대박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예전하고 좀 다르게. 그쵸? 오늘 우리 오공주차트룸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뭐가 오늘 움직였죠? 아침부터 퓨런티어 그냥 떠버렸죠. 오늘 음봉으로 끝났죠. 자, 아침에 3만원 정도부터 시작했죠. 29,700원. 야, 10% 급등. 우리는 27,000원 아래서 공부한 거니까, 네, 최소한 13, 12, 예, 이 정도죠. 여기서 공부한 걸 거 아니에요. 우리 마스터 클래스 회원님들 그리고 일반 우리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여기서 시작한 거 다 알 겁니다. 여기 쫙 이걸 어떻게 잡았어요? 자, 우리 아시죠? 네, 마스터 클래스 회원 여러분 어떻게 잡았을까요? 어디서 잡았을까? 자, 어디서? 왜? 왜 여기서? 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응 잘 하셨고, 아이고, 왜 이래?
아, 요즘에 이게 제가 이걸 잘, 아이고, 이렇게. <laughs> 자, 어쨌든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뭐 좋아하지 마세요. 이것도 갈 수도 있고, 네, 그렇잖아요. 지금 아직 저항선을 제대로 이렇게 돌파는 아직 안 왔습니다. 자, 이거 자율주행 관련 회사도 좋고 IR 자료 잘 한번 찾아보시고, 얘네가 자율주행이라고 해서 네, 그 차에다가만 국한된 게 아니죠. 로봇도 나중에 자율주행을 할 거 아닙니까? 다, 네, 여기 부품회사 로봇 회사도 있고 막 그래요. 퓨런티어. 자, 요거 유심히 계속 보세요. 아직 안 죽었으니까 이 저점에서 지지하고 올라오는 거 아닐까. 자, 다시 한번 눈여겨보고 기회를 또 줄 때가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자, 프롬바이오도 계속 사부작 사부작, 네, 슬그머니 살짝쿵 계속 움직임이 나옵니다. 자, 요거 딱 10,000원에 끝났네요. 자, 요거 프롬바이오도 계속 꾸준히 살펴보셔야 되는 거. 자, 그리고 파인테크닉스, 네, 파인테크닉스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삼성바이오, 네, 고개 들고 살살 올라가고 있죠. 이것도 계속 관심 종목에 더해야 되는 거고요. 뭐 당연히 NAVER도 마찬가지고, 자, 올라가잖아요. 네, 뭐 제가 맞췄다 이런 거 제가 뭐 잘나서가 아닙니다. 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거고, 자, NAVER, 예, 여기까지 28만원 정도 가면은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이 좀 나와야 되겠죠. 자, 이런 것들 보시면 되고, 캠시스도 얘가 먼저 갈 때 있고 퓨런티어 갈 때도 있고 서로서로 좀 봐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율주행이 조금 뭔가 지금 움직임이 나타나는 거라면 모트렉스, 예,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렇게, 예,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계속 눈여겨보면 되고요. 자, 섹터가 하나가 움직인다고 해서 뭐 내 거는 왜 안 가? 로봇은 언제 가? 뭐 원전은 언제 가? 뭐 이렇게 아쉬워하지 마시고, 쉴 때 움직임이, 예, 그 흐름이 어떻게 살아나는지 지지하는지, 네, 이런 거를 봐두셔야 되는 겁니다. 자, 로봇이 지금 막 올랐다고 해서 그걸 지금 쫓아가면, 예, 꼭지만 잡고 또 물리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순환은 섹터주들의 순환은 상당히 빠르게 움직입니다. 가는 거를 쫓는 게 아니라 안 가고 있는 애를 잠깐 옆을 보면서, 예, 쉬고 있는 놈을 툭툭 쳐보시는 겁니다. <laughs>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좀 보라고 하는 게, 얘도 뭐 메타버스에 들어가지만 메타버스 관련주들을 좀 보세요. 자, 요거 덱스터, 우리나라 대표적인 그 VFX인가요? 비주얼 관련이잖아요. 자, 요거 얘네들은 그 시총이 한 4천억 정도 되죠. 예, 그리고 영화 감독이시죠, 이분이. 대주주. 씨제이 ENM도 투자했고, 이 덱스터가 이제 영화의 시즌이 돼서 그런가? 그리고 하반기에 뭐 이것저것 특수효과 들어간 뭔가 나와서 그런지 뉴스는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얘도 바닥에서 저점 올리면서 이렇게 지금 오고 있죠. 얼마 전에 제가 얘가 될지 자이언트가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자이언트스텝 얘 시세도 한번 잠깐 거래 들어왔고요. 다 비슷하게 움직이죠. 그리고 맥스트, 네, 그리고 엔피 종목들 모양이 다 같잖아요. 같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야, 우리 어깨동무하고 같이 가야지 너 혼자 먼저 하면 안 돼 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시세가 들어오면 어떤 놈이 대장이 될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십시오. 얼마 전에는 자이언트하고 아마 덱스트였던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숨죽이고 다시 한번 싹 올라오면서 누가 될지, 메타버스 한번 잘 봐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8월 10일 날 부동산 정책 발표하는데 장관님께서, 국토부 장관, 자, 한국가구 어제 좀 강세였잖아요. 얘네들 바닥에서, 자, 이렇게 확 밀렸을 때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건 매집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지들이 주가를 방치해놓고 밑에서 투매 나오고 그런 애들 거를 받아서 얌얌 얌얌 잡아서 다시 올라오는 겁니다. 자, 저는 그렇게 봐요. 장기평선 돌파를 일단은 했어요. 예, 그리고 다음 주겠죠? 10일이면 이쯤 되겠네. 다음 주 10일이면 수요일이네. 발표한다고 하니까 250만 호 주택 뭐 하고 플러스 알파 뭐 하는 것 같은데, 자, 한국 가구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은 뭐가 나와야 되죠? 오하임, 그 다음에 NX, 네, NX, 그 다음에 뭐 벽산, 그쵸? 벽산, 이것저것 관련된 애들. 예전에 오공주차트룸 유튜브 보면 시간의 상한가 무더기로 간 적이 있습니다. 네, 그때 오공주 구독자님들, 마스터 회원님들 엄청 즐거워하셨는데 그때 같이 움직인 애들 보세요. 아, 덕신. 덕신. 자, 덕신이 뭐예요? 네, 데크플레이트 세계 1위. 네, 그리고 얘 나오면 당연히 윈하이텍. 그리고 윈하이텍 오늘 움직였네요. 그 층간소음 관련해서. 자, 제일 테크닉스, 테크노스? 네, 뭐 얘도 같이 가는 애들 항상 보세요. 건축 관련해서. 그러면 이제 뭐 시멘트라든가 뭐, 예, 있잖아요. 건자재 관련 이런 것도 보셔야 되는 거. 저는 공부하라는 거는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정확하게 얼마에 사세요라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laughs> 네, 그건 딴 데서. <laughs> 자, 이런 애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대만, 미국, 중국 이렇게 이제 대만은 껴있는 거가 되고, 오히려 중국, 미국이 신경전이고 그렇잖아요. 그럼 걔네들 때문에 대만 애들한테 이제 수출 제한하고 한다 그래서 오늘 크라운 제과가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이게 과연 계속 연속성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무역 보복을 하기 시작했으니까 뭐 우리한테 뭐 실제로 반사 이익이 얼마나 오겠습니까? 근데 그냥 주식은 다 감으로 기대감으로 가는 거죠. 기대감. 자, 얘네들이 만약에 조정 나오고 그런다면 갑자기 올린 거니까 조정 한번 하고 살짝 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걸 보시면 돼요. 자, 뭐 돌, 모래 뭐 수출 제한한다 그러니까 <laughs> 네, 시멘트주들도 같이 움직이고, 자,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수산물도 마찬가지고 오늘은 동원수산이 대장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한성기업, 사조씨푸드 이런 애들 보시고, 또 지금 신재생에너지 인플레 감축안 미국 그 통과 앞두고 있잖아요. 450조 낙수 효과 있다. 우리나라에 무슨 450조 다 오겠어요. 45조나 오면 다행이지. 그냥 기대감으로 가는 건데, 자, 미국에 실제로 뭐 그 공장이나 한화솔루션인가요? 거기가 뭐 실제 수혜 좀 받고 그러지 나머지는 다 묻어가는 겁니다. 묻어. 그럼 그런 거 관련된 이슈 있는 거 얼마 전에 제일 먼저 상한가 간 대명에너지 조정하겠죠. 우리 제주 맥주 할 때 보셨잖아요. 자, 요거 어디서 지지할지 5일선 매매 30분 봉 보는 거 15분봉도 보고, 자, 요거 대명에너지, 그 다음에 뭐 S에너지, 네, 그 다음에 뭐, 네, 뭐 여러 가지 있죠. 그리고 에너지 관련해서 좀 이슈가 하반기에 될 것 같다고 하니까 원전 관련주는 계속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석탄 관련해서 뭐 GS글로벌, 오늘 KPF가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그거는 열애 제외입니다. 예, 이런 것들 보고, 미국에 이제 반도체법 통과된다 그러면 그 이슈로 움직이는 애들 XM 이런 거 보고, 또 2차전지 그 반도체 관련, 아니, 전기차 관련해서 뭐 배터리 관련해서 이제 뭐 펠로시가 만약에 한국으로 와서 뭐 악수하고 뭐 그런다 그러면 <laughs> 네, 왔나? 갔나? <laughs> 네. LG에너지 솔루션도 봐야 되지만 나인테크 말 나온 김에 LG에너지 솔루션 봐야죠. 자, 고개 들고 있죠? 왜 그럴까? 주가는 미리 먼저 뭔가 신호가 반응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슈가 뉴스화되면 차익 실현이 나오겠죠. 자, 공부하신 분들 LG에너지 솔루션 얼마 전에 대형주 말씀드릴 때 뭐 NAVER랑 해서 좀 이렇게 봐둘만 하다 이렇게 했죠. 근데 이런 애들이 5% 이상 시세가 나오면 일단은 나오는 겁니다. 지금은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자동차 관련해서도 이제 부품주가 움직였다가 지금 잠깐 쉬고 있죠. 그 뭐 화신이라든가, 자, 성우 하이텍이라든가, 자, 이런 애들 가다가 못 가는 애들. 그리고 현대 기아 따라서 미국까지 우리가 남이가 도와줘. 그래, 도와주러 갈게. 너네들도 잘 될 때 도와줘. 이러고 미국 따라간 애들. 아진산업, 뭐 구영테크, 그 다음에 상신브레이크, 네, 이런 애들 계속 보세요. 지금 잠잠한 애들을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핫하게 막 올라가는 것들을 쫓아가지 마시고, 아셨죠? 자, 오늘은 요 정도. 자, 시장이 아무리 흔들려도 갈 길은 갑니다. 항상 원래 그래요. 내가 지금 이 시장에서 어떻게 버틸지 고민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자신을 리셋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딱 좋습니다. 왜냐? 지금 지수는 아직도 여기 최소한 이 정도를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아직도 멀었습니다. 자, 멈칫멈칫 그러면서 주식 할까 말까 하지 마시고, 포기를 하지 않았다면 저금하세요. 본업에서 열심히. <laughs> 자, 아까도 말씀드린 거 반복하지만, 대응할 거라면 짧게 짧게. 지금은 큰 수익으로 한 방에 복구한다를 버리세요. 그냥 얄밉게 얄밉게 치고 빠지면서 마이너스 40을 최소한 25로 15로 줄이는 거를 먼저 생각하시는 그런 현명한 스마트한 주린이가 되는 게 낫습니다. 경험에서 오는 겁니다. 저도 다 당해보고 바보 같은 짓을 해봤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겁니다. 아셨죠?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물러가겠습니다. 자, 마스터클래스 회원 여러분들 월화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텔레그램으로도 그리고 또 다른 영상으로도 말씀을 간접적으로 전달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은 영상은 요거 하나, 요겁니다. 자, 그럼 저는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